원효굴 가게 이렇게 멋지게 길을 만들어 놨네요. 힘들게 올라왔더니 또 내려갑니다. 여기 너무 멋지네요. 저 아래쪽에 저 멀리 동화사도 보이고 길이 너무 좋습니다. 여기는 하늘정원 주차장입니다. 하늘정원 주차장 여기까지 오니까 이야, 팔공산 하늘정원 주차장에서 산행을 시작합니다.
맞네, 이게 하늘 정원 맞네.
하늘정원까지는 500m, 비로봉 1.58km, 동봉 1.99km. 아주 꼭대기에 다 왔습니다. 팔공산 하늘정원 전망대입니다. 이 계단을 따라 쭉 올라가다가 230m 가서 원효굴을 가야 돼요. 원효굴. 강아지입니다. 버들강아지. 아, 진짜 예쁘다.
어머, 이게 뭐예요?
버들강아지. 이렇게 하늘정원 주차장에서 계단을 따라 쭉 올라오면 되네요. 조망 아주 끝내줍니다. 이렇게 원효굴 80m입니다. 원효굴. 저기서 원효굴 가면 됩니다.
하늘 정원에 놀러 간다 해놨네.
계단 올라가다가 원효 구도의 길입니다.
아주 아주.
원효 스님이 여기서
아, 내려갔다 올라오는 거네.
계단을 내려가네요. 여기 원효굴 가게 이렇게 멋지게 길을 만들어 놨네요. 힘들게 올라왔더니 또 내려갑니다. 와, 험준한 절벽길을 갑니다. 와, 멋있네. 어머, 저 바위 봐. 이야, 원효암 가는 길입니다. 길 잘 만들어 놨네요.
아침이라 소나무 냄새 엄청 많이 나.
와, 이렇게 길을 잘 만들어 놨네. 이거 이런 길 없으면 못 가겠는데, 여기. 와, 멋있다. 너무 멋있네요.
응?
들어가서
자신 없어.
안에서 보는 모습입니다. 아, 트레치메 보이는데요? 트레치메.
너 구리야?
오, 좋네 아주. 아우, 멋있습니다. 제가 찍을게요. 자, 오, 좋아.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세로로. 오늘 팔공산 산행 왔습니다. 여기 원효굴에서 단체 사진 찍고 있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자, 올라가고 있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원효굴 다녀와서 하늘정원까지는 300m 남았습니다. 올라가고 있습니다. 원효굴입니다. 원효굴. 아, 시원하다. 제비꽃 같다. 제비꽃. 예, 제비꽃이 많아요. 색깔. 제비꽃인 것 같아요. 비로봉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지금
비로봉 올라가는 길입니다. 저기도
너무 예쁘다.
꽃을 엄청난 열심히 따먹고 있어요.
어머, 새 대완. 애기다, 애기.
염소들이 산 위에 있네요. 저 위에가 비로봉입니다. 비로봉으로 가보겠습니다. 팔공산은 불교의 성지라 할 만큼 명산 대찰이 많은 곳입니다. 동봉은 아미타불, 줄여서 미타봉으로 부르고 이곳은 모든 곳을 두루 비춘다는 뜻에서 비로봉이랍니다. 비로봉 올라가는 길입니다. 비로봉 올라가는 길. 팔공산 제천단. 여기 비로봉입니다. 비로봉. 비로봉. 지금 비로봉에서 내려가고 있는 길. 저기 동봉으로 갑니다. 와, 정말 멋집니다. 아주. 비로봉에서 동봉까지 가는 길은 500m, 파계봉 한티재.
진짜요?
동봉 200m. 야, 마애불 있네, 마애불. 약사 여래 입장입니다.
전혀 사람도 있어요.
근데 우리 이제 내려갈 거야, 벌써?
시작해서 쭉 올라서 오두암터 근처까지 갔다가
예. 어디 갔다가 비로봉 갔다가
비로봉.
이렇게 왔다가 비로봉 왔다가 현재 여기 와 있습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예.
마애불 앞에요. 약사여래상 입상이네.
여기 동봉이고 동봉 지나서 연분불 거쳐서
동봉 갔다가 염불봉 갔다가
58.
58번에서 동화사 등산로를 해서 동화사 거쳐서 이렇게 내려올 겁니다.
아, 여기까지.
상이 부인 닮았는데.
그렇습니다.
저 소녀상 같네 진짜. 이렇게 해서 동봉으로 올라가는 길입니다.
같네.
네, 이 계단을 올라가면 동봉입니다. 동봉 올라가는 길, 동봉 올라가는 길입니다. 아씨, 와, 와 멋있다. 야, 저기가 서봉이네.
그러니까 저도
팔공산.
아유,
팔공산 정상입니다.
하나 둘, 다시 한번 하나 둘, 네.
멋있어요.
동쪽에 위치한 봉우리라 하여 동봉이라 부르며 서쪽에는 서봉이 있습니다. 또 다른 이름인 미타봉은 아미타 부처님의 준말에서 유래합니다.
1000m의 전망이 나오네, 확실히.
1167m 동봉입니다. 동화사까지는 5km입니다.
이네, 와우, 대박.
저기가 비로봉입니다.
시원하다, 이게.
동봉에서 비로봉을 바라보고 있고, 아, 저 바위도 너무 멋있네. 이리로 가는 길입니다. 길이 너무 멋있네요. 아주 암벽길. 너무 멋있는 길입니다. 아, 진달래가 이제 여기 피려고 하네. 진달래가 이제 이렇게 봉우리가 맺혔습니다. 천고지라서 춥긴 추운 모양입니다. 이제 내려가는 길입니다. 우와, 야, 이 암릉길이네. 멋있네, 아주. 멋있습니다. 이 돌로미테 82 띠지입니다. 자, 이렇게 가는 길입니다. 어우, 너무 예쁘게 잘 붙였네. 자, 이렇게 붙였습니다.
이렇게.
이 능선 종주해도 재밌을 것 같아요.
저기 아래.
아, 좋다. 이번 겨울에 얼마나 팔공산이 시련을 많이 <laughs> 받았는지 알 수 있네요. 이게 봐. 다 떨어져 나왔어. 진짜 나무도 많이 부러졌구나. 진짜 길 봐요. 길 너무 예쁘지 않아요?
진짜 그러네요.
능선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우리 팔공산 왔어요. 돌로미테에 이어서 팔공산 같이 가고 있습니다.
아, 너무 좋다.
야, 여기
응. 많아요. 어우, 너무 멋있습니다. 저긴 또 뭐지? 저기 케이블카 타는 데 아니에요?
네, 그렇대요.
케이블카 타는 데죠? 여기 케이블카도 있구나. 네, 여기 너무 멋지네요.
그렇지.
저 아래쪽에 저 멀리 동화사도 보이고 길이 너무 좋습니다.
그냥 그거구나 생각하지.
와, 밧줄도 있고 이런 길을 내려왔습니다. 하늘이 파래서 너무 예쁘다. 저 위에서부터 쭉 내려왔습니다. 저 위에는 동봉인 것 같습니다. 너무 바위가 멋있습니다.
이쪽 길은 상당히 안 나네.
암릉이 아주 멋지네요. 쭉 암릉이 이어지고 저 아래쪽에 동화사가 보입니다. 굉장히 큰 절입니다. 이 봉우리를 올라, 와, 멋있다. 염불봉인가? 야, 멋있다. 야, 아주 멋있습니다. 저기는 비로봉, 동봉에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아이고, 멋있다. 아, 아이씨, 아이고, 멋있네. 아, 세상이 다 보입니다. 아이고. 이 계단을 타고 내려갑니다.
꽉 잡으면 돼.
그냥 하는 거예요.
그냥 하는 거예요.
아, 그래?
엄청 떨리고.
재미로.
재미라.
응. 아유, 너무 좋습니다.
그래, 남산이 나가라니까.
여기가 남산이 이런 느낌이에요?
아니, 산이야 뭐지. 산은 다 고만고만한 게 있어요. 산은.
너무 멋있습니다.
쉬운 산은 없어요.
염불암 가는 길입니다. 우리는 염불암을 안 가고 갓바위 쪽으로 갑니다. 이 염불암을 거쳐서 동화사로 내려가기도 하네요. 우리는 갓바위 쪽으로 가서 하산할 겁니다. 도마재로 올라가는 길. 우리가 왔던 염불봉도 보고 다 보면서 쉬었다 가겠습니다. 완전히 신선들의 놀이터 같습니다.
맛이 없어서 내가 안 끝내는 거.
내 고구마는 되게 맛있는 거야.
아니, 그런 거 다른 거.
다른 거, 그런 거, 다른 거?
예.
정자에서 잘 쉬고 하산합니다. 길이 너무 좋네요. 키로, 도마재는 1.25km. 우리는 도마재로 하산합니다. 도마재 가는 길입니다.
이지.
트로트를 춤을 어쩜 그렇게 잘하는 거야.
도마재로 가고 있습니다. 길이 이렇게 예쁘네요.
맨 앞에 가세요.
여기서 하산합니다. 동화사 2.6km 남았네요. 도마재는 1.1km 남았는데.
동화재를 가면 동화사를 막바로 내려가질 못해요.
동화사를 가기 위해서 도마재는 안 가고 여기서 동화사 쪽으로 내려갑니다. 완전히 낙엽이 덮여있는 낙엽길입니다. 어머, 저기는 징검다리도 있어. <laughs> 바위 옆에 징검다리도 만들어 놨네요.
웬일이야?
징검다리.
약간 진달래가 반짝 웃고 빵가 웃고 있다.
이런 징검다리도 있네요. 암벽 옆에 이렇게 나무 3개를 놔서 징검다리를 만들었습니다.
좋은 게 아니라 긴장이야, 긴장. 하고 나서 갈래.
완전 수직으로 내려가는 길입니다.
이쪽으로 와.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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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언니 어디로 가야 돼? 오른쪽으로.
여기 쉬워, 여기.
이렇게.
이렇게 오면 쉬워, 지혜. 이렇게 와. 이렇게 오면 쉬워. 엄마, 엄마.
<laughs> 안 쉬운 것 같은데요?
그래도 이게 쉬워.
밧줄이 있으면 밧줄을 이용하는 게 좋더라.
밥줄 너무 편해.
줄을 둘이 동시에 당기면은
그렇지,
그죠?
중심이 흔들린다고.
그렇지.
요거 여기까지 내렸어요. 오케이. 그래서 몸을 돌아서.
어머, 어머.
몸을 돌렸어.
나 스틱 던져야 되겠다.
내 발 여기까지 내려. 발을 이 발을 발 쭉 위로.
던지면 안 되고 접어서 넣어야 돼.
오른발 밧줄 위로.
접어서 넣어야 되나?
원래 밧줄을 몸 사이에 둬야 돼. 엉덩이를 쭉 빼. 최대한 엉덩이를 쭉 빼. 서지 말고.
이런 밧줄길을 타고 내려왔습니다.
하면 안전하잖아.
엉덩이를 쭉 빼면 괜찮아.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놓지 말고 끝까지 가요, 끝까지.
끝까지 가.
힘들어.
<laughs> 아, 예쁘다. 아이고, 진달래가 너무 예쁘게 폈네.
진짜?
진달래하고 어울려서.
<laughs> 그래?
<laughs>
너무 예뻐. 가방 좀 끌고.
아, 예쁘다. 알타비아 팀들입니다.
아니, 이쪽으로 안 오는 거야?
아, 너무 예쁘네요.
남자들은 진달래 별로 안 좋아해요.
정말 너무 예쁜 진달래가 폈습니다.
그치, 내일 해야 되는.
여기.
아, 진짜.
이게 팔공산의 능선들입니다. 우리는 지금 이제 동화사 쪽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동화사 쪽으로 내려가는 길에, 아이고 예쁘다.
어딘지 모르지만 옛님을 닮았구려. 몬테카를로의 멋있는 그 마담이 볼 때마다 생각나서 추억에 잠기면서 남 모르게 불러본다. 못 잊을 브루스 붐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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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잊을 브루스 붐빠 붐빠 붐.
이렇게 껍질 다 벗겨져 있는 상태야 지금.
이건 앉아 있으면 안 되는데.
이거 너무 신기하다.
훨씬 있네.
옷을 뭐 부엉이 방 껍질이 완전히 벗겨졌어.
와.
저거 이름이 있는데.
와, 부엉이 방구.
부엉이 방구래요. 부엉이 방구. 산에 반짝이는 별 같아.
여기 진짜
어우, 예쁘다. 어우, 진짜 진달래 예쁘네.
진달래가 이렇게 이쁜 줄 몰랐어요.
여기 진짜 너무 예쁘다.
얘네 너무 예쁘게 펴있네. 아이고, 예쁘다. 아, 오유, 멋있다, 아주.
이야.
이야, 멋있네. 와, 너무, 너무, 너무 예쁘다.
산세가
어우, 소나무하고
산세가 너무 사람을 감동하게 만드네.
진달래하고 아주 너무 예쁘네.
보겠다.
너무 예쁘네, 네.
나 여기 앉을래.
진달래가 너무 예쁘게 폈습니다. 하산하는 길에. 지금 동화사로 하산하고 있는데 올라가는 길보다 내려가는 길이 더 멋지네요.
가슴이
너무 예쁩니다. 아유, 예뻐라. 진달래길 너무 예쁩니다. 야, 올라가는 길보다 내려가는 길이 더 힘드네, 여기는. 어머, 어머, 여기를 그냥 가야 되는.
비타민처럼 기운을 주네. 후대한 날 조용한 심정을 가슴 한켠에 머금고 등산 걸어 자연으로 가는 여정은 무지개 같아.
봄에는 단풍보다 꽃이 더 예쁘고 가을에는 꽃보다 단풍이 더 예뻐요. 너무 예뻐.
행복한 기억으로 가득 물들어갈래.
온통 진달래길이네, 진달래길.
젊은 날의 희망을 그리고 믿음을 자연으로 이어져 함께 춤을 추며 가.
이 대구가 아래쪽인데 지금 진달래가 절정을 이루고 있네요. 아유, 너무 예쁘다. 아유, 너무 예쁘다. 아유, 너무 예쁘네. 동화사 절에 왔습니다. 동화사에서 산행을 마무리합니다.
어느
산을 시작해서 비로봉, 동봉을 거쳐서 동화사로 잘 하산하였습니다. 동화사에서 산행을 마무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다음 산행에서 뵙겠습니다.
돌로미테!
빨리!
빨리!
빨리는 뭐야?
<laughs>
파리?
빨리
아니, 브린나님 고맙습니다.
있습니다.
되게 맛있어요. 네?
오, 되게
브린나님!
브리너님.
브린나님
고맙다고요.
물 부어서 누룽지 만듭니다.
막 끓고 있어 지금.
그래도 된장도
된장 막 끓고 있어.
저 치워놓고 와야 되겠다.